인랑이라고 들어봤나?
Her eyes like fire out of the dark.
우린 늑대의 탈을 쓴 인간이 아니라 인간의 탈을 쓴 늑대야.
안녕하세요. 스타 강사 국제회의 통역사 라이언 김입니다. 아, Movie English 오늘도 출발해 볼게요. 이번에는 우리가 이제 그 해외 영화가 아니라 국내 개봉 예정 기대작 영화를 한 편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해볼 거고요. 아, 일단 이게 말이 우리말로 나오기 때문에 뭐 영어를 듣는 것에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저 우리말 문장을 어떻게 영작할 수 있는지, 여기에 쓸 수 있는 유용한 패턴 같은 것들이 없는지, 자, 이런 포인트를 약간 좀 보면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 제가 선택한 영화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배우가 강동원 씨와 그 다음에 정우성 씨인데 이 두 분이 모두 등장하는 영화가 있다고? 하고 저는 이제 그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기대가 시작되었고요. 아직까지 많은 예고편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은 어, 어쨌든 공개되어 있는 것들을 조금 저희가 보고 가겠습니다.
Her eyes like fire.
자, 어떠셨나요? 인랑. 영화가 예고편만 봐도 폭풍 간지가 나지 않습니까? 아니, 그도 그럴 것이 간지에 간지 몇 대 천왕 안에 다 드는 <laughs> 모든 배우가 들어가 있잖아요. 강동원 씨 나왔지, 뭐 정우성 씨 나오지 하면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보면은 그냥 뭐 별 내용이 없다라고 해도 눈이 즐거울 수밖에 없는 그런 캐스팅입니다. 근데 그 즐거운, 눈이 즐거운 캐스팅 플러스로 또 뭐가 있냐면은 그 인랑이 원래 원작이 일본 만화예요. 그래서 일본 만화책 같은 그러한 이 costume, 이 full suit를 입고 가는 그 전투 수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배틀 suit를 입고 있는 그거를, 이 장면을 실사판으로 게다가 정우성과 <laughs> 강동원한테 그걸 입혀놓고 이거를 찍었기 때문에 야, 간지가 그냥 폭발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제 그 이거를 정말 실사화 시킨다는 것도 놀랍지만은 그 실사화를 하기 위해 캐스팅한 배우도 정말 적절하지 않았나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기대와 사실 동시에 불안도 모으고 있는 그런 영화 인랑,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아직, 아직 조금 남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어쨌든 개봉 예정작이긴 합니다. 이, 올해 안에 개봉이긴 한데요. 자, 이제 그 인랑이 나왔던 이 대사들 중에서 몇 가지를 어떻게 하면 아주 듣기 좋은 영어로 바꿀 수 있을지 영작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제 일입니다.
제가 처리합니다. 제 일입니다. 제가 처리합니다.
이야, 이 잘생긴 사람이 말이야. 이렇게 목소리까지 좋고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우리가 먹고 삽니까? 이거 억울해가지고 살겠습니까? 어쨌든 어, 강동원 씨의 제 일입니다. 제가 처리합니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아, 예. 자, 그래서 이제 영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 명, 두 명씩 알려주고 계신데, 네, 맞습니다. 이렇게 좀 약간 쉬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히려 만들 수 있는 방향이 더 많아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하나씩 제가 이 가능성을 탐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제가 제시하는 모범 답안은요. 저는 이거를 집어넣는데 This is my job. 제 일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처리합니다. I'll handle it. I will handle it. 자, 근데 제가 처리한다는 것이 사실 많은 방향으로 적힐 수가 있겠죠. I will deal with it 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일하게 그냥 아주 쉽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냥 I will do it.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This is my job, I'll handle it. This is my job, I'll deal with it. This is job, I'll do it. 이런 식으로 이제 복합적으로 다 쓸 수가 있는 표현이고요. Handle it 같은 경우도 처리한다는 뜻을 갖고 있고 deal with it 역시나 처리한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 일이라는 것을 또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뭐 this is my business, 뭐 this is my job. 그 다음에 그 이외에도 뭐, 어, 뭐 I, it's my duty, 책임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식으로 포괄적으로 앞에 이제 문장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쉬운 영작을 할 수 있는 그런 뭐란, 뭐랄까요? 좀 비중 있고 느낌 있는 대사인데도 불구하고 영어로 할 수 있는 뭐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This is what I do. 어, 아주 좋은 의견 주셨는데요. 네, This is what I do, man. 이렇게 얘기하면 뭐예요? This is, 이것은입니다. What I do. 내가 하는 것. 내가 하는 무엇. 그래서 이게 내가 하는 일이 이거야. 이게 내 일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 This is what I do. 이렇게 얘기해도 참 좋은 표현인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기, 기대 예정작 인랑에 대한 내용을 쭉 살펴봤습니다. 아직까지는 이게 티저밖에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긴 예고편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 하지만 이 티저에서 정말 이렇게 묵직묵직한 대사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런 대사들을 영어로 얘기할 수 있으면 즐거울 것 같지 않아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자, 이렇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공간은 꼭 외화를 봐야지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일상 모든 곳에서 영어를 찾을 수 있다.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영어를 아, 공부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용한 영화 정보, 그 다음에 영어 정보를 알려드렸던 아, 국제회의 통역사, 스타 강사 라이언 킴입니다. 전 다른 방송에서 뵐게요. 자, 구독 꼭 하시고요. 바이바이.
Her eyes like fire.